허경영! 감사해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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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허경영! 시민의 힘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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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아이, 따뜻하게 입었네. 따뜻하게 입었어. 따뜻하게 입었어. 그러니까 내가 볼 수가 없는.
올려달라고 해야 되는데.
아, 여기 말고 그냥. 자기 유튜브.
내가 올렸어.
내가 봐야 되겠다.
네, 우리는 다 한 마음으로 한 마음. 아니, 누구야? 김지현. 우리 팀장이 맞죠?
네.
아니, 선거제 신승지. 너무너무 좋아서 난리 났어요.
네, 허경영. 허경영.
신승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김지현 아주 천상의 가슴 다 같이 박수!
허경영. 아, 잘했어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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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안녕하세요. 네, 허경영. <laughs> 아, 추워요. 되게 추워. 차네. 이게 날씨가, 아까 안 보였었어요. 어디 갔다 오시오? 늦게 왔군요. 네.
그때 몰라.
네. 허경영. 네, 보지, 화이팅! 네, 오늘 추워서 일찍 갔나?
네, 다들 추워서.
네, 갑자기 추우면은 그래.
네. 다들 일찍 가서 뭐 절반도 안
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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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영. 네, 어디서 나 부르는 것 같아? 어? 네. 고마워요. 아까 언니가 전화가 왔어. 아, 고마워요. 네.
오늘은 1번부터 100번까지 바로 들어가야 돼요.
허경영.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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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얼싸안네요. 허경영 신인님, 필요가 보이시죠? 허경영 신인님, 우리들이 있어요. 으쌰 으쌰, 힘내세요. 에너지 들어가라. 시원인의 가족, 땡겨봤어요. 이런 축복, 이런 광경, 허경영, 하늘궁에서만 벌어지는 축제 축제, 페스티벌, 퍼레이드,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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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하이파이브, 에너지 파이브, 축복 파이브, 천사 파이브, 레벨 파이브, 에너지 파이브, 허경영 파이브. 미용수가 있어서 특별히 특별히 에너지 주신다.
허경영,
감사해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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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감사해요. 성산성지, 용산용지, 허경영 크게, 유성재야, 우명성지, 우명성지, 십승칠지, 원정호룡, 완정통솔, 천신단자, 유령성차, 목단만개, 용주희롱, 동광포를, 성공출구, 군계토란, 허경영, 구슬대출, 십전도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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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십전도가족, 우리들은 십전도가족, 이거 가족이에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예, 도가족입니다. 아셨죠? 십전도가, 십전도가족, 십전도가, 십전도가, 지금 바로 기술 제출, 비포와 고문바로, 모두 맡기로, 사람 맡기로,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찬양, 감사해요.
허경영, 허경영,
어서 어서, 감사 감사, 공정부여 올라오셨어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laughs> 어머나.
음성만 나오시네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괜찮아. 음성도 워낙 짠이에요, 음성. 저기도 짠이에요, 저기. 사모님도, 아주 아주 목소리 좋더라고. 저기 실시간 할 때 좀 잠깐 했는데, 맡겼는데, 야. 어? 아, 그래? 아니야, 나 준비해야 돼. 거기 가면 시간이 뺏겨. 저 공부하러도 가야 되고. 항상 오늘 할,
방송장한테 가자 그래.
어, 그래. 가서 먹고 와. 맨날 미안하게 얻어먹기 그래. 가서 먹고 와. 거기, 저기. 아, 괜찮아. 짐 챙겨야 되고, 시간이 왔다 갔다 그렇잖아. 미안해. 와. 아, 동방 앞세워서. 아, 엄청 따뜻하게 입었다. 아, 아이고. 옷 따뜻하게 입어야지, 이제 겨울에.
오, 춥네.
그럼, 그렇게 입으면 너무 춥지. 이쪽으로 당겨, 이쪽으로 당겨.
이쪽에 써보세요.
아, 이쪽으로 당겨. 아이고.
아, 그래도 엉성하네.
하나 이제 갖고 다녀야 돼. 이제 옷을 하나 갖고 다녀야 돼.
이쪽으로 올라와요.
따뜻한 옷을. 아무튼. 세워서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이따가.
가보지 마. 물세례 받고 쭉 공부해서 갈 수 있죠. 그거.
시간 봐야지.
아니야, 1시, 우리 아저씨가 늦게 오라 그랬어. 그거.
전에 가야지.
아, 그럼 밥 먹고 나서.
세계 통일. 우리 신희 선생님, 그 삼등사 부를 때 우리 마음이 짠했을 텐데, 신님께서 500을 보내주셨죠? 예. 우리 허경 스님께 다시 한번 올려놓는 박수!
이따 가실 때 어떻게 가셔?
아, 우리 아저씨가 일로 와.
형님 오신다고? 네.
성산성지, 성산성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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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영산영지, 우성재야, 우명성지, 우리는요, 허경영님 만나고 있습니다. 아련, 아련, 신이님 아련, 최고의 행복, 최고의 영광, 세계 통일, 하실 분을
네? 여기 있는데? 안 나왔네. 모자 빨간 버스도 금방 뛰는데.
시연이가 또 등장했어요.
가야 되는데.
하루에도 하루에도 시인님만 보면은 어쩔 줄 모르는 너무나도 귀여운 시연이 본받아라. 북행열차, 에너지 열차, 북행열차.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옛날이냐.
달려가다.
세계 통일! 허경영 크게 세계 통일! 허경영! 세계 황제! 허경영! 세계 황제! 허경영! 종합 통일! 허경영! 완전 통일! 허경영! 완전 통일! 허경영! 회의시대! 허경영! 언어도단! 허경영! 신원석판! 허경영! 천신하강! 허경영! 천호걸레! 허경영! 화상유지! 허경영! 후보지자! 허경영! 공정멸명! 허경영! 세계제도! 허경영! 제도 개편! 허경영! 세계통일! 허경영! 인류심판! 허경영! 인간심판! 허경영! 허경영 모르는 허경영! 못된 사람들! 허경영! 인간심판! 허경영! 왼자 없다! 허경영! 국물도 없다! 허경영! 용서 없다! 허경영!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우리들은 허경영! 신인이 사랑! 허경영! 맞고 받고! 허경영! 너무너무 행복해! 허경영! 어쩔 줄 몰라요! 허경영! 환영해요! 허경영! 감사해요! 허경영! 고마워요! 허경영! 실전도가! 허경영! 실전도가족! 허경영! 도가족 도가족! 허경영! 실전도가족! 허경영! 실전도가족! 허경영! 기술개치! 허경영! 기술개치! 허경영! 기술개치! 허경영! 금계토란! 허경영! 금계토란! 허경영! 국방이 받아라! 허경영! 이말 받아라! 허경영! 많이 받아라! 허경영! 불덩이 던지고 허경영! 금덩어리 받아라! 허경영! 금덩어리 받아라! 허경영! 금계토란! 허경영! 금계토란! 허경영! 만장호령! 허경영! 만장통솔! 허경영! 천신단장! 허경영! 천신단장! 허경영! 강탄축하! 허경영! 강탄축하! 허경영! 천신하강! 허경영! 일용승천! 허경영! 용이 올라간다! 허경영! 승천해요! 허경영! 일용승천! 허경영! 목단만개! 허경영! 목단만개! 허경영! 우리들 우리들! 허경영!
허경영 목단꽃처럼 허경영 봐주세요. 허경영 꽃이 폈어요. 허경영 목단꽃 목단꽃 허경영 목단관계 허경영 목단관계 허경영 용주히로 허경영 용주히로 허경영 공화토론 허경영 성공출구 허경영 성공출구 허경영 기술대출 허경영 기술대출 허경영 금계포란 허경영 금계포란 허경영 십전대고 십전 모였어요. 허경영
감사합니다.
황명호 시민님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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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않고 허경영 기다리고 있어요. 허경영 삼성공격 허경영 삼성정책 허경영 삼성혁명 허경영 삼성혁명 허경영 배당금 혁명 허경영 허경영 국채혁명 허경영 정치혁명 허경영 경제혁명 허경영 교육혁명 허경영 교육혁명 허경영.
좋구나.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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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허경영! 허경영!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네. 허경영, 허경영.
아유, 수고하세요.
아, 네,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예, 수고하세요. 허경영.
배추가 들란가? 덮어놔야지.
산에서 이따 봐요. 안녕! 가수가! 안녕! 어.